네, Pre-URP 사전연구, 이제 R&E를 위한 과학 글쓰기 마지막 3차시가 되었습니다. 앞에서 우리가 연구 노트와 보고서에 대해서 좀 알아봤고요. 이제 연구 논문 쓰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구 논문을 잘 쓰려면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사실 여러분들이 이런 Pre-URP나 또는 R&E나 과제 연구를 하면 보고서나 논문을 쓰게 됩니다. 앞에서 제가 분명하게 보고서와 논문은 다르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혼란스럽지만 보고서를 충실하게 잘 쓰면 당연히 논문도 잘 쓰게 되겠죠. 그렇지만 논문은 보고서와 목적성이 조금 다르다고 이야기했습니다. 보고서는 있는 사실을 그대로 어떻게 충실히 했는가 목적에 맞게끔 밝히는 거고요. 논문은 그와 같은 연구 결과를 남들에게 어필하는 겁니다. 내가 한 연구가 정말 좋은 연구예요. 내가 연구한 결과가 세상을 이렇게 바꿀 거예요. 내가 한 연구를 통해서 이런 새로운 주장이 가능해요 라는 것을 살려야 됩니다. 결국 상대방을 잘 설득시켜야 된다는 거죠. 그러려면 제일 중요한 게 뭐겠습니까? 왜 이 논문을 쓰는 것에 대한 목적을 명확하게 밝혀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학문적 발전을 위한 건지 아니면 뭐 아까 사회적 문제 해결을 위한 건지를 밝혀야 되고요. 그리고 이런 논문들은 결과적으로 논리적이어야 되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 논문은 크게 학술 논문과 학위 논문 두 가지로 나누게 됩니다. 왜 R&E를 보고서라고 얘기하고 끝을 냈냐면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이 논문을 출간하는 건 아니거든요. 그렇지만 이제 학생들에게 뭔가 논문 쓰기를 좀 도와주려다 보니까 R&E 보고서가 논문 쓰기처럼 변해버린 거예요. 근데 이 영재학교 같은 데서는 졸업할 때 졸업 논문을 쓰게 돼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R&E 했던 거를 졸업 논문을 쓰는데 이때 이제 학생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R&E 보고서를 그대로 졸업 논문 형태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적성이 다른데 좀 이상하게 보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여러 영재학교하고 과학고 졸업 논문들을 살펴보면 이런 걸 잘 모르기 때문에 혼란을 많이 갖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논문은 보고서를 바탕하는 거 당연한 겁니다. 근데 이제 논문은 두 가지가 있다. 본인이 어떤 지위에 해당한다. 즉 석사, 박사 학위를 받을 때 쓰는 논문이 있고, 학술 논문은 뭔가 다른 사람한테 어필해야 될 때 쓰는 거예요. 그래서 학위 논문은 분량이 많습니다. 보통 100쪽 이상. 학술 논문은 10쪽에서 15쪽 이내, 거의 10분의 1로 줄게 됩니다. 그만큼 학위 논문은 보고서 성격이 좀 더 강하겠지만 학술 논문은 말 그대로 간략하고 심플하게 하고자 이야기만 전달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연구 논문을 쓴다라고 하면 학술 논문 형태로 쓰는 게 맞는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R&E를 보고서로 쓴다? 그러면 약간의 학위 논문처럼 쓰는 건 맞지만 그래도 학술 논문 스타일로 좀 넘어가는 것이 필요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일단 논문의 목적을 명확하게 하는 방법은 자신이 쓰고 있는 논문이 이 평가 질문들을 답을 할 수 있는가를 살펴보면 됩니다. 첫 번째는 이 연구가 무슨 의미가 있지? 학문적 발전을 일으키는가? 이게 첫 번째 질문이에요. 그 가치가 뭐냐는 거죠. 이 논문의 가치. 그 다음 두 번째는 보고서도 그렇지만 논문에서는 그 분야의 학문이 어떤 흐름을 가져가고 있느냐, 나는 이 흐름 속에서 어디에 위치하고 있는가, 이게 참 중요해요. 이거를 연구 맥락을 잘 파악하고 있냐는 건데, 이런 건 문헌조사, 선행연구를 통해서 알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R&E를 연구하거나 Pre-URP를 할 때 사전조사를 합니다. 선행연구. 그런데 그 선행연구라는 거는 현재 연구를 이해하는데 도움이 되는 공부를 위해서 갔다 오는 경우가 많아요. 물론 그것도 필요해요. 그걸 이제 이론적 배경이라 그러거든요. 근데 그 이론적 배경이 단순하게 내가 이 연구를 하는데 필요한 지식을 쌓기 위한 것뿐만 아니라 이런 흐름 속에서 내 연구가 어떠한 위치를 하고 있는가, 이것도 밝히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 부분을 모르고 있으면요, 연구가 갖는 의미가 없어져요. 왜냐? 그거 이미 예전에 누가 했는데 그건 이미 안 해도 다 아는 사실인데 그런 건 연구할 이유가 없거든요. 그래서 연구가 갖는 의의가 무엇인가가 첫 번째고, 두 번째가 맥락을 잘 파악하고 있는가. 그래서 이 의의와 맥락이 드러난 부분이 서론 부분이에요. 그래서 서론만 딱 읽으면 아, 이 논문은 좋은 논문이 될 거야. 야, 이거는 논문의 가치가 없어. 판결이 납니다. 서론을 대충 쓰는데요, 서론이 제일 중요합니다. 보고서에서는 뭐가 아까 중요하다고 했어요? 실험 과정 방법, 데이터. 이게 제일 중요해요, 보고서에서는. 근데 논문에서는 서론이 제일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결과 이르는 방법이 설득력 있고 명확한가? 그 다음에 마지막 결론은 결과를 바탕으로 허황되지 않고 논리적으로 했는가에 대한 겁니다. 자, 그래서 연구 논문의 구조를 좀 살펴보면 제일 첫 번째, 연구 논문은 압축되어 있지만 또 압축시킵니다. 왜? 한눈에 파악하기 위해서죠. 남이 이야기를 다 읽을 만큼 여유가 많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초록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 초록을 또 잘못 쓰는 경우가 있어요. 초록은요, 한 편의 완성된 시나리오처럼 처음부터 명확해야 됩니다. 왜 하는지를 보통 한 두 줄 정도 쓰고요. 그래서 내가 어떤 연구를 했다, 연구 문제를 잡았다, 한 줄. 그 다음에 이런 이런 실험 방법을 사용했다, 두 줄 정도예요. 구체로 쓰는 게 아니에요. 어떤 방법과 어떤 방법을 이용했다. 그 다음에 그 실험에 따라서 했더니 결과가 첫째 뭐, 둘째 뭐, 셋째 뭐, 이렇게 한 4, 5줄 나올 수 있어요. 자세히 쓰면. 그리고 나서 이 실험한 결과를 바탕으로 딱 한 줄. 나는 이렇게 결론에 도달했다. 이게 끝이에요.
이게 대략 10줄에서 12줄 이내. 그리고 맨 마지막에 키워드. 이게 초록이에요. 근데 학생들 글 쓴 거 보면 필요성과 문제, 실험 과정에서 끝이 나요. 아니, 실험 과정만 쓴 애도 있어요. 전부 다 한 편의 완성된 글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10에서 12줄 정도 쓴다는 거 꼭 이해하셔야 됩니다. 완전 요약입니다. 그러니까 요것만 봐도 이게 무슨 연구를 한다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보고서도 똑같아요. 보고서에도 이 초록 부분이 이게 그대로 들어가야 됩니다. 예. 그 다음에 서론 부분, 그거는 개요 부분에 넣어도 되고, 물론 학교마다 다르지만 R&E에서는 보통 이 부분을 초록을 쓰게 돼 있잖아요. 그럼 논문의 초록처럼 갖다 쓰면 됩니다. 자, 그럼 서론, 초록 다음에 서론이 나옵니다. 서론에서 중요한 건 뭐냐? 이론적 배경이에요. 이때 이론적 배경이 뭐랬습니까? 내가 배웠다는 거 말고 연구 흐름이 뭔지 이것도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론적 배경, 맥락을 통해서 왜 이 연구가 필요한지, 사회적 요구, 학술적 연구, 그 다음에 연구의 목적, 그 다음에 연구 문제, 이 순서대로 기록이 돼야 됩니다. 당연하겠죠. 이 순서 없이 어떻게 문제가 독창성을 밝혀낼 수 있겠어요. 그래서 필요성, 목적, 문제, 이 순서로 진술이 돼야 됩니다. 섞으면 안 됩니다. 연구 문제부터 쓰는 학생들이 있더라고요. 필요성, 목적, 문제 순서대로 써야 사람들이 순차적으로 읽어내려갈 수 있다는 거예요. 물론 이 필요성과 목적을 제시할 때 어떻게 됩니까? 맥락 속에서 설명이 돼야 됩니다. 연구 방법 및 과정은 아무래도 대상이 뭐다, 그 다음에 배경이 뭐다, 뭐 실험실 뭐 여러 가지 환경적인 게 있죠. 그 다음 도구 장비들이 나오겠죠. 그 다음에 뭐가 나오겠습니까? 진행 과정이 뭐다, 이렇게 나오겠죠. 뭐 순서도 나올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주어지는 것이 결과 및 논의. 다시 한번 살펴보면 초록, 서론, 연구 방법 및 과정, 그 다음이 연구 결과 및 논의가 되겠죠. 연구 결과는 뭐 실험 데이터가 나올 거고, 그러면 정량적이면 표, 오차 표시하고, 정성적이면 그래프, 경향성 읽어내겠죠. 그래서 뭐 어떤 변인들 간의 관계를 알아내는 이런 것들이 될 거고요. 또 필요할 경우에는 통계 분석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들 굉장히 많은 실험들을 하고 데이터 쌓으니까. 그래서 뭐가 인과관계가 있는지, 종속관계가 있는지, 그리고 그런 걸 바탕으로 사실을 기록하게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결론 도출 및 일반화입니다. 결론을 내고 할 때는 앞에서 했던 이런 결과에 대한 논의를 포함해서 해석을 정리를 해줘야죠. 여기는 뭐 구체적으로 숫자까지 쓰면서 할 수 있지만 여기서는 그걸 포괄적으로 해석을 내리고요. 그 해석들을 바탕으로 그래서 이 연구는 이거 이르르르한 것을 이야기한다. 이런 주장이 필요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에 참고문헌을 넣게 되는 겁니다. 보고서랑 크게 차이 없죠. 거의 비슷해요. 비슷한데 차이점은 무엇을 강조하느냐가 다르다 그랬죠. 논문에서는 초록 중요하고요. 서론이 제일 중요합니다. 보고서에서는 뭐가 중요하다고요? 연구 방법, 과정, 결과, 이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명확하게 차이를 두고서 갔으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논문을 잘 쓰기 위해서 뭘 봐야 될 것이냐? 일단 제목이 쉬워야 됩니다. 아인슈타인의 강제효과 한번 볼까요? 빛의 변형과 생산에 관한 발견적 관점에 관하여. 그러니까 논문의 제목은요, 누가 봐도 이해를 할 수 있는, 아, 내가 그 분야 전문가는 아닌데 아, 뭘 얘기하는 건지 알겠다. 보세요. 열 기반 분자 운동론에 따른 정지 유체 속에 있는 작은 입자들의 움직임에 대하여. 이게 뭔지를 모르지만 작은 입자가 유체 안에서 움직인다? 에 관한 논문이라는 거예요. 이게 브라운 운동에 관한 거예요. 학생들 중에는 뭔가 좀 현학적해 보이기도 하고, 또는 물론 그 분야의 용어가 익숙해져 가지고 그 분야에만 쓰는 용어 TEF 뭐를 적용한 뭐 FGF에 뭐 이런 거 써놓은 사람들 많아요. 그거 누가 알아요? 아무도 몰라요. 그 분야 종사자들만 보면 안다? 그 사람들도 모를 수도 있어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어렵지 않은 쉬운 용어, 아, 누가 봐도 보편적으로 알고 있는 용어들을 했으면 좋겠고, 또 필요할 경우는 주석을 달아도 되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제목은 쉬운 용어로 해야 사람들이 아, 읽을만하다는 생각이 들 거예요. 두 번째는 초록입니다. 초록이 아까 중요하다 했잖아요. 딱 보는 순간 10줄 내니까 한눈에 들어옵니다. 문장도 한 대여섯 개, 8개 되겠죠? 그러면 바로 목적, 방법, 결과, 결론, 아, 시작점. 간단하게 알 수 있어요. 아, 그러면 이거 한번 읽어볼 만 하겠네? 그때부터 읽는 거예요. 초록이 논문의 얼굴입니다. 제목과 초록이. 그래서 이 두 개를 정확하게 주의해야 되고요. 세 번째가 서론. 서론은 제목, 초록, 서론. 연구의 내용과 결론이 예상 가능하게. 그러니까 서론만 잘 읽어보면 아, 이 사람이 맥락을 잘 잡고 있구나. 그리고 어떤 목적을 잘 세웠구나. 의미 있구나. 가치가 있구나. 그래서 문제를 삼았네. 아, 이런 결론을 내겠구나. 읽혀집니다. 그리고 논문을 보니까 실제 이런 이런 실험을 통해서 아, 그런 결과를 얻어냈구나. 물론 결론이 한 가지로 안 가지고 여러 가지로 갈 수도 있어요. 서론만 읽으면. 그러면 서론 읽고서 예상되는 결론들이 있는데 아, 그 중에 하나 이거였구나. 이래야 사람들이 논문을 읽으면서 아, 이 연구 정말 좋은 연구네 라고 박수를 치게 되는 거예요. 아까 얘기했지만 보고서는 어떤 사업 목적에 의해서 성과를 충실하게 했다고 보고하는 거고, 논문은 나는 이런 거를 했다라고 자랑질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제목도 읽는 사람에게 맞춰서 가야 되고, 초록도 명확하게 드러나야 되고, 서론에서 이 연구의 가치가 명확하게 드러나야 되는 거예요. 이게 논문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런데 여러분들 과학고, 영재학교 이런 R&E 위주의 활동을 많이 하는 학생들이 이공계 대학을 딱 가면 보고서를 많이 씁니다. 잘 써요. 근데 논문 쓰기 시작하면 답이 없어요. 잘 못 써요. 왜 그러겠어요? 논문 이꼴 보고서로 생각하기 때문이죠. 물론 이공계 교수님들 중에 자기 분야가 늘 사업을 받아오고 보고서만 쓰고 보고서만으로 해서 보고서가 논문되는 그런 학회들도 있어요. 근데 논문이 잘 돼 있는 이런 기초과학 분야에서 특히 공학 분야의 논문들을 좀 보면 저 학회 논문들은 논문 같지가 않네? 그냥 실험 보고서 같네? 이렇게 느껴지는 게 되게 많아요. 물론 그 분야 사람들끼리 어울리면 되지만 잘하고도 욕먹는 그런 일이 벌어지잖아요. 그래서 보고서와 논문을 조금 구분할 수 있어야 되고, 여러분들은 R&E를 하면서 학교마다 보고서 형태로 강조되어 있는 학교가 있고 논문 형태로 강조되어 있는 학교가 있어요. 그렇지만 여러분들은 아, 이런 차이가 있고 이 두 개를 결합해서 쓰는구나, 이거를 스스로 판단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연구 윤리 같은 경우, 물론 보고서 쓸 때도 드러나지만 일단 부정행위, 요거는 이제 연구 노트를 통해서 막아낼 수 있어요. 그죠? 일을 했냐 안 했느냐. 또 논문은 또 여기 이 학회 내고 저 학회 내고 있을 수 있거든요. 이러면 안 되거든요. 한 군데만 내야 되거든요. 그래서 중복 게재 문제 생기고, 또 논문 쓰다 보면 데이터를 조작하는 경우도 있어요. 짧게 쓰다 보니까 그때 또 조심해야 되죠. 위조, 변조, 표절이 걸리니까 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이제 논문 인용이 있습니다. 논문 인용은 이런 선행 연구를 가져오거나 내 근거를 좀 더 강화시키기 위해서 아, 이런 연구에서 이런 결과가 있었는데 이걸로 설명이 가능하다 라고 할 때 반드시 가져와야 되잖아요. 그럴 때는 출처가 명확하게 드러나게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부수적으로 보이도록 해야 되는데, 어떤 논문은 반 페이지가 남의 걸 그대로 가져왔어요. 인용도 안 하고. 그러면 표절인 거죠. 그리고 이런 논문을 쓸 때는 항상 순서가 기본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표준안이 있어요. 물론 학회마다 조금씩 다르지만 기본적으로는 이름, 가로 열고 연도, 제목, 글 제목, 책 제목, 출처, 출처는 출판사, 뭐 대학교 학위 논문, 그 다음에 페이지 이렇게 들어갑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사람 이름, 연도, 글 제목, 책 제목이 뭡니까? 대한기계학회 중계학술대회 자료집이 책 제목이에요. 그게 몇 페이지? 사람 이름, 연도, 글 제목, 책 제목, 논문집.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논문 작성에 관한 요령입니다. 그러면 논문 작성할 때 무엇을 유의해야 할 것인가? 실제 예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글은 어느 학교에 제가 허락도 없이 가져왔지만 그래서 이름하고 제목 다 지웠습니다. 살펴보면 본 연구는 뭘 목적으로 하였다, 목표로 하였다. 아무것도 없어요. 연구는 이걸 목적으로 한다밖에 없어요. 그래서 서론은 초록으로 안 맞죠. 초록은 처음부터 끝까지 다 나와야 되잖아. 결론까지. 없잖아요. 그러니까 초록 틀렸죠. 서론도 보면 되게 짧아요. 서론도 보면 이 본 연구는 진행했다. 방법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마치 보고서에서 쓰려고 했던 부분만 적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안 된다는 거죠. 초록은 10에서 12줄 정도로 필요성부터 시작해서 결론까지 다 나와야 되고, 서론은 연구 맥락을 파악하고 이 연구가 어떤 목적으로 가고 그래서 어떤 연구 문제를 세웠다 까지만 나오면 돼요. 방법을 쓸 필요가 없는 거죠. 두 번째는 연구 동기 및 배경. 물론 이 내용을 보면 연구 맥락을 적으려고 한 것 같아요. 근데 연구 동기라는 건 없어요. 연구 필요성이지. 이게 이제 우리가 초등학교 때부터 탐구 동기, 탐구 동기 하면서 많이 입에 배운 건데 연구 동기는 없어요. 그건 개인적인 관심이지. 논문은 개인적인 관심 필요 없어요. 보고서도 연구 동기가 있어요? 아니요, 필요 없어요. 보고서는 어떤 목적을, 성과를 얘기한 거니까 필요성이에요, 필요성. 그래서 앞으로는 동기나 말 쓰지 말고 필요성으로 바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이론적 배경에 이걸 담아놨는데, 이론적 배경에 이게 무슨 자습서, 뭐 또는 문제집, 또는 뭐 어떤 기본 책 안에 있는 요약집 같아요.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이론적 배경을 쓰려면 그러니까 이 연구를 하기 위해서 필요한 내용들만 가져와야지 거기에 있는 거 그대로 카피해 오는 거 아니에요. 이거는 그냥 copy and paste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또 이런 이론적 배경을 할 때 기존에 있던 그림들 많이 쓸 때가 있어요. 근데 보면 알겠지만 이거 교과서나 어디 저기 원서 같은 데 있는 그림을 카피해 온 거예요. 그러면 반드시 이 그림 옆에다가 인용 표시 달아야 되죠. 뭐 누구 콤마 몇 년도 해놓고 맨 뒤에 참고문에 뭐 어디 책에 몇 페이지를 인용했다, 이게 표시를 해야죠. 자기가 그리지 않은 거를 많이 가져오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절대 해서는 안 되는 이고, 가져올 때는 반드시 옆에 인용 부호를 붙여야 된다라는 것을 명확하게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연구 과정 및 결과를 쓸 때 보고서에서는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장치가 있고 장치를 다 보여줘요. 근데 논문에서는 장수가 제한돼 있거든요. 논문은 한 페이지 낼 때마다 몇십만 원씩 더 내야 되거든요. 이런 거 쓰는 거 아니에요. 그림 다 필요 없어요. 이거 아니어도 알거든요, 어떻게 생겼는지. 적어도 이 논문을 읽은 사람들은 어떻게 생긴지를 알아요. 보고서에도 사실 이거 잘 안 쓰는 게 좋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보고서 분량이 정해져 있는지 보고서 쓸 때 계속 이런 장비들을 넣는데 굳이 안 해도 된다는 거. 그 다음에 연구 방법을 제시하거나 과정을 제시할 때 사진을 많이 찍게 되는데 지금 사진에서 잘못된 게 있어요.
Bleaching과 플릿인데 뭐가 bleaching이고 뭐가 플릿인지 모르겠어요. 에어 컴프레서 연결한 모습, 뭐가 에어 컴프레서인지 물론 압니다. 이거고 저거고 다 압니다. 일단 사람이 등장하면 안 됩니다. 손 나오면 안 돼요. 다이오 테스트 과정 하고 있는 모습, 물론 뭔가를 연구 노트는 저게 필요해요. 나 하고 있다. 보고서 논문 저거 다 필요 없어요. 그리고 그림에서 뒤에 배경은 의미가 없어요. 이거 연출해서 찍어야 돼요. 화이트로 가리든가 해야 됩니다. 물론 여러분들 진짜로 했다는 거 보여주고 싶어서 할 수 있어요. 그거 연구 노트에 담으면 돼요. 보고서와 논문에서는요, 배경이 하나, 우리 쇼핑몰 상품처럼 배경이 없어야 되고요. 이런 내가 하고 있는 모습 필요 없어요. 사람 등장하면 안 되고 손 등장하면 안 돼요. 다 빼내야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분석하면 분석한 결과를 보여주면 되지 내가 실제로 해봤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 이거 의미가 없고요. 그리고 이것도 거리에 따라서 변형된다는 거를 한 커트만 보여주고 밑에 설명으로 위치를 변경했다 하면 되지, 10cm 이게 보면 뭐예요? 1m 떼었을 때, 복장을 여름으로 했을 때, 겨울로 했을 때 아무 의미 없어요. 실험 장면 하나 그 밑에 설명하면 되거든요. 이것도 잘못된 거고요. 그 다음에 결과 및 논의도 보면 이거 표를 이렇게 3개까지 쓸 필요 없어요. 표는 간략하게 한 개 정도에 다 넣을 수 있어요. 이건 표 구성을 잘만 하면 뭐 이렇게까지 표를 3개씩 그려서 늘릴 필요가 없어요. 이게 이제 연구 노트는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보고서하고 논문에서는 가급적 축약을 하고 정리 정도를 해야 됩니다. 그걸 못했다는 거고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엑셀의 그래프 그대로 그냥 엑셀 창 전체를 정말 무성의하죠. 필요하면 그래프만 따로 따와야 되고요. 이런 구체적인 수치 필요 없어요. 이건 자꾸 여러분들이 내가 했다는 거 보여주려고 하다 보니까 생긴 건데 노트에 담으면 되는 부분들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래프를 그릴 때 흑백 인쇄를 고려해야 됩니다. 이게 칼라니까 색깔이 구분되죠. 흑백으로 하면 이거 구분이 잘 안 돼요. 그래서 삼각형, 네모, 동그라미, 점선, 실선 이렇게 구분해서 좀 그려야 되고요. 그 다음에 요즘 코딩하는 게 많다 보니까 코드를 넣는데 이거 출력하면 하나도 안 보입니다. 그리고 화면을 잡는 것보다는요, 일일이 코딩이 필요하면 넣어야 돼요. 문서상에는 타이핑을. 그래서 이건 또 잘못됐다고 얘기하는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결론 및 일반화인데요. 결론을 보면 쭉 읽어보면 뭘 얘기하는지를 잘 알 수가 없어요. 모델링 하였다, 알 수 있었다, 요건가 봐요. 그러니까 이게 정확하게 결론에 들어오면 아, 이 연구를 통해서 이것이 주장되었구나가 명확하게 드러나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보인다는 거고요. 그 다음 것도 마찬가지예요. 물론 결론에 1, 2, 3, 4 쓰는 사람도 있는데 그렇지만 딱 하나의 문장으로 답을 알 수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것도 보면 해소 방안을 제시하려고 했다, 할 수 있도록 했다 한 것만 나와요. 그 다음에 이 연구를 통해서 뭘 얻었는지가 안 나온다는 거죠. 이런 것도 잘못된 거고요. 그 다음에 참고 문헌은 보면 알겠지만 사람 이름, 연도, 글 제목, 책 제목입니다. 보세요. 하나도 안 맞아요. 연도 다 뒤에가 있잖아요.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자, 3시간에 걸쳐서 긴 강의였습니다. 잘 모르겠으면 다시 반복해서 보시기 바라고요. 혹시라도 문의점이 있으시면 저한테 이렇게 메일로 연락을 주시면 성실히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